네, 안녕하세요. 튼실파파입니다. 예, 여기는 강원도 횡성에 있는 저희들이 얼마 전에 완공한 주택이고요. 목조주택, 당연히 목조주택이고요. <laughs> 삼십팔 평이고요. 어, 제가 오늘은 여기 가구, 주방 가구 예, 수정과 우드슬램 작업을 좀 해드리려고 방문을 했고요. 이왕 방문한 김에 제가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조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조금 어색하지만 처음이라 그렇습니다. <laughs> 예, 예쁘게 봐주시고요. 어, 한번 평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보시죠. 오전에 건축주님께서 계셨다가 예, 나가셨고요. 이 주택은 거의 주말주택으로 사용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어, 좀 신경을 나름대로 많이 쓴 부분이 있고요. 일단 주말주택을 구상하신다면 최장 뭐 몇 개월 정도는 집을 비워도 이상이 없게끔 신경 쓸 부분이 상당히 있습니다. 뭐 저희들도 경험으로 점점점 완성해 가고 있는 거고요. 뭐 카페에서도 보셨겠지만 이 waterway 그 수로를 오랜만에 만든 현장입니다. 옥돌과 검정돌을 섞어 가지고 조합을 했고요. 밤에 야간에 추락하지 마시라고 데크 센서 등도 장착을 했습니다. 그네도 있고, 지금 저기 부분은, 저거는 제가 우드슬램 작업을 조금 하다가 예, 오늘 다 안 끝나네요. 전체적으로 뭐 처마등 있고요. 어, 처마등은 저희 튼실의 트레이드 마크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을 신경을 많이 썼고요. 스타코는 당연히 LaHabra 제품입니다. 미국 시장 점유율 일 위, 이건 변하지 않는 진리고요. 어, 기초 시공할 때는 추운 곳이기 때문에 예, 측판 단열 당연히 들어갔고, 제일 중요한 vapor barrier를 위한 STEGOWRAP, 그리고 라돈 차단, 모든 각종 유해가스를 차단하는 STEGOWRAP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얼마 전에 아드님께서 대학 입시시험을 실기를 치-, 치르시고 여기서 고기를 구워 드셨다고 하더라고요. 예, 피크닉 가구로 아주 좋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현관입니다. 현관 하부에는 센서 등을 넣어드렸고요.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 mud seat, 네, 현관을 mudroom이라고 하거든요. 현관에 있는 의자를 mud seat.
음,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아이템입니다. 신발을 신거나 벗을 때, 그리고 잠깐 앉아서 이, 이야기를 나눌 때 상당히 좋은 아이템이고요. 현관에 들어오면은 시계가 보이고요. 멋지죠? 네. 오른쪽으로는 주방, 쫙 돌려서 좌측으로는 거실입니다. 주방을 잠깐 보여드리면, 주방은 제가 짧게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도 있고요. 다용도실에는 선반과 상부장 구성을 했어요. 불을 켜드릴게요. 선반과 상부장 구성을 했고요. 일단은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을 사시면 수납 공간을 많이 만드셔야 돼요. 그것이 집을 예쁘고 깔끔하게 정리하는 첫 번째 길입니다. 식기, 식기 세척기, 아 세척기가 아니죠. 식기 건조기, 냉장고 배치되어 있고요. 싱크대는 약간 어설픈 열한 십일자 디귿자 싱크대고요. 이쪽에서는 거의 두 분이 식사를 하실 때는 이 아일랜드 바에서 사용을 많이 하시고요. 오늘 제가 주방 가구를 수정해 드린 게 요 칸막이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요 그릇 사놓으신 그릇에 맞춰서 제가 칸막이를 만들었죠. 간단한 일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양념통, 슬라이딩 양념통 수납, 예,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이런 플랫폼이라고 그러는데요. 이 제품을 요구하셔서 제가 설치를 해드렸는데요. 솔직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내가, 내구성이 좀 약해요. 그래서 오래는 못 가는데요. 어, 저희들은 추천을 안 드리지만 원하시기 때문에 해드렸습니다. 주방등과 아일랜드 바 등은 샹들리에로 정말 예쁜 걸 골라오셨고요. 식탁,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복도를 쭉 따라서 좌측으로는 거실과 티비 자리, 여기 소파가 위치하고요. 이쪽으로는 불을 또 켜야겠군요. 음. 이렇게 창고 옆으로는 낮은 하부장을 예쁜 걸 구해오셔가지고 이쁘게 인테리어를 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계단 옆에 있는 거는 창고인데요. 네, 창고에는 뭐 짐이 있지만 이렇게 계단 옆에 공간을 창고로 만들어 드렸어요. 안방문. <laughs> 예, 포켓도어 방식이고요. 한옥 전통 살문을 주문 제작한 겁니다. 이렇게 포켓 안으로 문이 들어가고요. 아, 혼자 촬영하려니까 힘들군요. 그리고 안방은 이렇게 불을 켜보면 이런 식으로 짜잔. 네. 개방감과 아늑함이 느껴지시나요? 저도 상당히 부러웠던 구성이었습니다. 저희가 항상 자랑을 했던 욕실인데요. 욕실도 크고요. 천장에는 무절 히노키 루바가 붙어 있습니다. 저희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히노키 루바 저희가 직접 다 자연건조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사서 쓰는 거 아니고요. 티에스 인터내셔널에서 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원풀 욕조 이 인용입니다. 크죠? 그리고 창 개방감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원풀에서 누우면 하늘의 별을 볼 수 있습니다. 천창을 넣었고요. 목욕을 하면서 나무도 보고 산도 보고 간혹가다 멧돼지도 보실 수가 있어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삼중유리라 멧돼지가 깨고 못 들어옵니다. 예, 다시 복도를 지나서 아, 드레스룸을 잠깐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건축주 사모님께서 제일 아끼셨던 가구입니다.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넣어드렸고요. 입구는 팔각을 가공을 했어요. 사람들이 봤을 때 제일 안정감을 많이 느끼는 모양입니다. 불을 끄고요. 자, 문을 닫으면서 예쁜 한옥문, 살문 보여드릴게요. 간접등도 보이시고, 아, 일 층에서 이 층을 보면 이런 분위기입니다. 이 등이 정말 커요. 실제로 보시면 이 등을 다는 것도 일이었지만 다 달고 전구를 끼울 때 손을 쭉 펴서 돌려도 안 닿아요. 그래서 <laughs> 엄청 고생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실물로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무겁고요. 이 층으로 올라와 볼게요. 이 층도 불을 켜고요. 거의 보이드창 개념으로 크게 만들어 드렸어요. 무조건 전망입니다. 원하셨던 게. 그리고 계단실 등과 실링팬을 계단 쪽으로 달았어요. 계단을 타고 올라가는 뜨거운 공기나 위에서 식혀진 차가운 공기를 서로 섞어주게 되는 역할을 하게 되겠죠. 자, 이제 거실등 보이시죠? 휴대폰 화면에 다 안 들어옵니다. <laughs> 그리고 천장에 매립등을 설치했고요.
Guest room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Guest room을 들어오면 건축주 사모님께서 만드신 금나비, 나비가 펄럭펄럭 날아갑니다. 그리고 상부로 약간 와이드 개념의 창이 설치되어 있고 붙박이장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나가서 이 층 복도 옆에 제가 늘려서 독서를 하거나 여기서 일 층과의 소통을 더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구성해 드렸고요. 또 하나 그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높은 벽체는 어, 도배지나 페인트 시공했을 때 층이 많이 티가 날 수가 있어요. 거의 나요. 시간이 지나면. 그거를 끊어주는 거죠. 그래서 저쪽은 엠사이딩 원목으로 붙여져 있고요. 이쪽은 복도로 구성해서 일, 이 층을 살짝 나눠준 겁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부러워했던 이 층 방입니다. 시계도 멋지고요. 아, 요거는 참 그 유명하신 화가분의 작품이세요. 창이 이렇게 나옵니다. 아, 제가 조금만 빨리 찍었으면 경치를, 기가 막힌 경치를 보여드릴 수 있는데 좀 늦었네요. 그래도 살짝 보이는군요. 유리를 창을 여니까 네, 완전 액자에, 그냥 액자입니다. 자체적으로 풍경화 액자. 그리고 이 층에는 양경을 넣어드리는 이유가 이삿짐을 나를 때 반드시 있어야 돼요. 안 그러시면 계단이나 다른 쪽을 이용해서 올라오실 때 정말 힘드시고 파손이 많이 됩니다. 여기서 독서를 하거나 차를 한잔 마시고 싶은 충동이 저도 강한데요. 이렇게 높이도, 윈도우 데스크 높이도 높여서 아일랜드 바 정도 높여서 예, 바텐더 같이 <laughs> 구성을 했습니다. 네, 저희가 쓰는 창은 에이티 레어 제품이고요. 네, 그리고 프로파일은 게네오 제품입니다. 어, 뭐 창호 자랑은 그렇지만 일단 저희들은 삼중유리 기본에 아르곤가스 로이 유리를 넣어주고 있고요. 로이 유리 두 쪽이죠. 그리고 가운데는 브론즈 유리 색을 살짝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유리 세 개가 다 강화유리입니다. 파손하고 뭐 깨고 들어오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제가 제일 부러워했던 이 층 방입니다.
데크 수로등이 켜졌습니다. 이 등을 장착해드린 이유는 혹시라도 <laughs> 밤에 수로에 빠지지 마시라고 만들어 드렸어요. 사장님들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아직 촬영 기술도 떨어지고 장비도 없어서 <laughs> 한계가 있습니다. 더 하다 보면 더 잘하겠죠. 이렇게 지불하고 저도 이제 오늘 마무리를 하고 퇴근을 준비 중입니다. 감사합니다.